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출조를 나왔습니다. 어, 연휴를 맞이해서 연어 낚시 전에 산천어 포인트 출조를 나왔어요. 여긴 진짜 오랜만에 오네요. 최근에 거의 못 왔는데 산천어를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랜만에 오는 곳이라. 네. 어, 낚시를 정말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거의 회사 일정 때문에 낚시를 못했습니다. 오랜만에 앵글러 컴퍼니 파라곤 지 사일일 로드, 그리고 엠바사더 이오공공 씨 선셋 오렌지 컬러로 시작을 합니다. 낚시 자체가 지금 어, 낯설어서 캐스팅이 잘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비는 충분히 왔는데 수량이 그렇게 막 풍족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네. 지난번 한번 우중 출조를 나갔다가 손가락을 또 다쳐가지고 인대 파열이 있습니다. 원래 깁스를 하라고 그랬는데 손가락이 깁스를 하기가 너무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반깁스 형태로 풀었다가 어, 했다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청태가 많이 껴있네. 비가 많이 와서 씻겨 내려갔을 거라 생각했는데도 청태가 이렇게 껴있다고? 희한하네. 그쵸. 청태가 있으면 바로 캐스팅 한 번에 청태가 딸려 내려오죠. 와, 나무 많이 자랐다. 여기는 물살에 쓸려 내려가진 않은 느낌이에요. 나무가 이렇게까지 물 침범을 했네요. 원래 이런 포인트가 아닌데 이제 슬슬 산천어는 혼인색을 띌 거고 산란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자, 여기는 들어있죠. 조심히. 그나마 확률이 제일 높은 포인트니까. 어, 근데 물이 너무 없어서 예민하네.
톡. 잡았어. 사이즈 좋은 녀석이길. 빠지지 마. 와, 나쁘지 않아. 산란색을 띠기 시작하네. 오! 그렇지, 오랜만에 산천어. 너네들 보러 왔어. 항상 언제나 산천어가 제일 예쁩니다. 아, 진짜 이뻐. 여기만의 특징이 있는 산천어입니다. 비가 굵어지네. 비가 굵어져. 나쁘지 않다. 이 정도도. 원래는 조금 더 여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이고! 차에 핸드폰을 두고 왔네. 사진을 못 찍겠다. 영상으로 대체해야겠네요. 잘 가라. 고마워. 정말 이쁜 빨간 점이 있는 여기 특징이 있는 산천어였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비 많이 오기 시작하네 갑자기. 번개만 안 쳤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요즘에는 비 오면 무서운 게 낙석입니다. 지난번에 낙석의 위험을 봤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나이스 캐스팅. 오! 폴링 바이트. 애들이 힘이 좋아졌어. 나이스. 크지는 않습니다. 봅시다. 일로와봐, 일로와봐. 크지 않아요. 아, 얘는 산란색을 아직 띄지는 않았어요. 작은 녀석. 자, 잘 가라. 어, 깊은 쪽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놨어. 들어갈 수 있나? 보겠습니다. 와, 풀숲으로 가야 되는데 풀이 많이 자라서 가시가 있습니다. 조심히 올라가 볼게요. 다리 걸려서 넘어지면 바로 잠수네.
오케이. 아, 작다. 작아, 작아, 작아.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오! 뭐야? 폴링 바이트. 아, 얘도 색깔 좋아. 나이스. 아, 이십 조금 넘는 멋진 산천어입니다. 잘 가라. 고맙다. 여울에 애들이 조금씩 있네요. 원래 왼쪽으로 해서 쭉 올라갔는데 왼쪽에 풀이 이렇게 많으네. 이쪽은 조금 위험하거든요. 중간중간 꺼지는 데가 있고 돌멩이가 위험해서 캐스팅을 조금씩 하면서 올라가야 되겠네요. 아, 위험해, 위험해. 풀 때문에 더 위험해졌어요. 수심이 깊진 않음에도 불구하고 청태가 걸린 느낌인데 비가 또다시 내리네. 비가 굵어져. 원래 비가 오후 점심경부터 온다고 그랬었는데 일기예보에는 생각보다 지금 굵어졌어요. 어떻게 올라가는 게 더 안전한가? 오케이. 우와! 다 와서 물었어. 건지려고 잠깐 흘렸더니 따라왔다가 물었습니다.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 렛이 걸려가지고. 나이스. 오, 비가 굵어지는 타이밍에 잡혔습니다. 얘는 캡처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네, 캡처에 넣으려고 그러다가 빠뜨렸어. 어쩔 수 없지 뭐. 랜딩 넷 컨트롤도 안 되고. 아. 다시 올라가 봅시다. 아, 비가 이렇게 굵어지면 안 되는데. 기가 막히게 연휴에만 비가 온다고 하더니. 와, 사이즈 좋은 녀석. 안 따라오네 또. 왔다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좀 되나? 나이스. 아까 반응하던 녀석이에요. 아, 핸드폰 카메라가 없어서 그렇긴 한데. 자, 릴리즈 할게요. 와, 비가 갑자기 많이 내려. 정말 이쁜 녀석. 이십 중반 가라. 자, 와, 갑자기 이렇게 많이 내린다고? 아, 잔챙이. 잔챙이가 온, 아니라 갈견이네. 갈견이가 라이징 했나?
가. 사이즈 좋은 녀석이 있는데 물에 있으면 사이즈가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실제보다는. 오케이. 얘 뭐야? 산천어지? 확실히 산천어랑 갈견이랑은 손맛 자체가 다릅니다. 살짝 걸렸네. 좋아, 좋아, 좋아. 가보자. 요즘은 제가 우중출조랑 뭔가 인연이 있나 보네요. 좋은 날에는 낚시를 못하니까 <laughs> 갈 수 있는 날 그냥 일기예보와 상관없이 왔더니 날씨가 다 이러네요. 야, 그래도 열두 시쯤에 비가 온다고 돼 있어서 기대를 하고 왔는데 시간이 아홉 시 정도 됐을 때 비가 내리네요. 오케이. 폴링 바이트. 네, 작아. minnow에 이렇게 작은 녀석이 제대로 바이트 했네요. 작은 녀석. 잘가! 오, 비 너무 굵어진다. 조심히 올라가야겠다. 물 속안이 안 보여요, 이제. 편광 선글라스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보입니다. 조심히 조심히 올라가도록 할게요. 와, 다 올라왔다. 아, 정말 위험한 구간은 다 지나왔어요. 비가 오면 위험해지니까 체력 소모가 더 빨리 돼요. 지난번에 한번 호되게 방심하다 뒤어가지고 다쳤기 때문에 더 긴장을 하고 가가지고, 뭐야 이 캐스팅. 돌과 돌 사이.
체이스가 없네. 길게. 오! 우와! 대물! 무조건 잡아야 돼. Nice, nice, nice. Landing돼, landing돼. 나이스! 우와! 우와, 없을 줄 알았는데 엄청 큰 사이즈 녀석이 스폰이 나왔어. 우와! 얘는 무조건 내어놓지. 그렇지, 이 맛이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나가지 마. 우와. 무지개 송어인 줄. 이건 무조건 삼 자는 넘습니다. 우와. 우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나이스. 우와, 삼 자 넘는다. 와. 그래, 이런 녀석을 보고 싶었다고. 봅시다. 우와. 코가 영을 넘었죠? 영을 딱 대면 삼 자가 넘습니다. 일로 와봐. 키우라봐. 삼십일 점 오, 삼십일, 일 점 오 이 정도 되네요. 물 좀 더 넣자. 와, 씨, 무지개 송어인 줄 알았어. 와, 진짜 예술이야. 진짜 예술이에요. 아, 씨, 핸드폰을 놔두고 왔어. 아, 진짜 예술. 자, 릴리즈. 이야, 씨. 오늘 한 건 했다. 우와, 정말 멋지죠? 와, 너무 멋있어. 고마워. 잘 가라. 우와, 힘도 죽인다. 나이스. 올라갑시다. 이제 저런 애들이 이제 산란을 할 겁니다. 제발 수달한테 잡혀먹지 말고 잘 산란을 해주기를. 다시 해가 난다. 날씨가 왜 이래?
아, 잔챙이. 잔챙이 바로 가. 에, 위험할 뻔했습니다. 빠르게. 애들이 움직임이 다 빠르진 않아. 아, 짜릿했다. 생각지도 못했던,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사이즈 좋은 녀석을 만났어요. 아, 이제 캐스팅이 영 점이 잡혔어. 제가 연어 낚시를 가야 되기 때문에 낚시를 하는 이 환경에 익숙해진 다음에 가야 돼요. 오, 얘도 나쁘지 않은데? 근데 이 삼자를 봐서 작죠? 이십이 좀 안 될 것 같아요. 아, 파마크 이뻐. 자, 눈 안 다치게. 눈이라 입도 안 다치게. 애들이 색이 조금씩 조금씩 핑크색이 올라오고 짙어지죠. 자, 가거라. 산란 잘해. 끝에. 아, 잔챙이. 너무 작은 녀석이야. 작아, 작아. 입에 너무 제대로 걸려가지고. 작은 산천어. 의외로 또 이런 데, 이런 데는 또 잔챙이가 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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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이즈가 좋게 보였는데 작아, 작아. 너도 빨리 가. 항상 산천어의 이 사륜안은 너무 매력적이야.
나가 있는 길이 풀로 다 가려졌나 또? 그러면 안 되는데. 들어오는 길도 풀로 지금 다 가려져 있네요. 길을 좀 만들어 놓긴 하셨는데. 네, 엠버서더 이오공공 씨와 앵글로 컴퍼니 파라곤 지 사일일로 오랜만에 삼십일 점 오 센티미터짜리 사이즈 좋은 산천어를 만났습니다. 운이 좋았어요. 오늘 제 몫을 다 해줬습니다. 어, 이제 텐카라로 한번 마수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